자, 이 시간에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텍스트의 감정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어는 감정어휘 사전이 아직 충분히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영문 텍스트를 감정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감정 분석하기 위해서는 한국어는 이제 그게 잘 없었는데 영어 같은 경우는 감정어 사전이 잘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저 positive word랑 negative word, 긍정어를 모아놓은 거랑 부정어를 모아놓은 그런 것들을 import를 합니다. 요거는 처음에 파일을 받았죠. 여기 dictionary 폴더에 그 블로그에 요 파일들을 압축 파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 다운받아서 dict 폴더에 해놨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불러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보기 위해서 예를 들면 positive word, 긍정적인 word 한 10개만 보여줘 해서 이렇게 보여준 거고, 그 다음에 negative word 10개 정도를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텍스트 분석할 거는 그 앞에서 한 영문으로 된 지속가능성 보고서의 회장 인사말입니다. 요 부분이에요. 텍스트 부분. 그래서 요거를 요 역시 데이터 폴더에 넣어놨기 때문에 CO3 CSV 파일로 불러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중에서 다 불러드리는 게 아니라 텍스트 부분 여기가 그 실질적인 인사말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불러드리는 것이고 그 중에서 아모레퍼시픽 하나를 보여준 겁니다. 아모레퍼시픽 회사의 회장 인사말 We will use beauty to change the world and become 쭉 해서 이 회사 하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모두 총 460 document입니다. 460개 한국 회사하고 글로벌 회사의 영문 보고서 중에 회장 인사말 모아놓은 부분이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일단 불러드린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통해서 이제 영문 형태소 분석기 NLTK 있죠. 그거를 불러들여서 tokenize 하는 과정입니다. 형태소 분석을 하고 토큰화하는 그 과정이죠. 그래서 그 NLTK에 있는 그 단어집들을 내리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감정 분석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토큰화를 했으면 그 토큰마다 그 단어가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앞에서 영어 사전 긍정어 부정어 분류해 놓은 곳, 그것에 의거해 가지고 점수를 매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긍정이면 플러스 1, 부정이면 마이너스 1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의 전체적인 점수를 그 단어 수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각 기업별로, 그럼 이 각 기업별로 아모레퍼시픽은 아모레퍼시픽의 이 인사말에 각 토큰화한 것을 꼭 그것에 점수를 매겼죠. 그 다음에 점수를 다 합산한 다음에 그걸 단어수로 나누는, 그러면 각 기업별로 거기에 대한 긍정, 부정의 점수가 나옵니다. 이 아웃이 그거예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0.866, 아시안 항공은 0.76 이런 식으로 점수가 나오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각 기업마다 해당 인사말의 텍스트에서 분석한 결과를 이제 퍼센티지로 보여주는 그런 것이고, 요 그림은 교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단순히 긍정, 부정이 아니라 세분화된 감정 분석을 하기 위해서 PLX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역시 여기에 있는 감정 어휘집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세부적인 감정을 하는 거예요. 앞에는 그냥 포지티브, 네거티브만 했는데 요것도 요 폴더에 있어요. 여기에 있는 거를 불러들여서 각각의 단어들이 긍정, 부정, 그 다음에 뭐 분노, 기대감, 두려움, 뭐 역겨움 이런 식으로 쭉 좀 더 세분화된 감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각각의 점수가 어떻게 되는가를 나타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abandon이다라는 단어, 우리가 포기하다라는 단어는 네거티브는 1이고 약간 두려움 1, 그 다음에 슬픔 1, 이런 식으로 점수가 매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점수가 매겨져 있는 것을 불러드립니다. 그리고 영어로 된 감정사전에 여기에 이렇게 지정을 해요. English Dictionary 이쪽으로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각 토큰에 대해서 감정정보 앞에서 한 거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죠. 앞에서 요 점수 있죠. 각 단어가 어떤 단어는 이거는 몇 점 몇 점 한 걸 가지고 요거 계산하는 겁니다. 쭉 계산을 해서 그러면 각각의 기업의 인사말에 대한 각각의 단어에 대한 점수가 이렇게 쭉 나눠져. 단어가 아니라 요것에 대한 Anger, anticipation, disgust가 각각 몇 점인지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렇게 점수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점수로 나타난 것을 시각화하기 위해서 계산된 결과를 감정으로 분류해서 저장을 해요. 그래서 각 기업별로 하면은 맨 첫 번째 기업은 anger가 2.56%, anticipation 24.5%, disgust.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업은 이렇게 해서 쭉 이 결과가 여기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세분화된 감정 이제 좀 나왔으면 이걸 3차원으로 나타내기 위한 코드입니다. 이 코드를 3차원 X, Y 정보를 이렇게 Y는 firm이고 Z는 emotion firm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나타내서 이렇게 3차원 정보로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요거는 감정에 해당하는 거고 요거 위에가 점수인 거고 요쪽에 있는 것들이 이제 각 기업들이죠. 각 기업별로 감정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점수가 어떻게 어떻게 된다라는 거를 이렇게 3차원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이게 좀 약간 변별력이 사실 좀 떨어지는 측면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2차원으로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2차원으로 2차원 막대 그래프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요 옆에 밑에 있는 것들은 기업들이에요. 기업들이 쭉 있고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한 점수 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그 그래프 상에 이 색깔별로 뭐 파란 건 fear, anticipation, disgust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 색깔별로 나타내서 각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의 인사말에 나타난 감정의 지수, anger는 몇 프로, fear는 몇 프로, joy는 몇 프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